이건 누가 시켜서 한 것도 아니고 누가 알려준 것도 아니야. 나는 원래 항상 말하는 걸 어려워했거든. 그래도 연습이라도 해보자 싶었어. 나는 말이 많은 편도 아니고 글이나 책 같은 것도 잘 안 읽어. 그냥 평소에도 속 얘기를 잘 안 하는 사람이야. 근데 가끔은 마음속 어딘가에서 무겁게 울리는 소리가 느껴질 때가 있어. 그게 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말로 꺼내야 할지도 모르겠어서 그냥 조용히 넘겨버리곤 했어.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점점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 않는 느낌이 들더라. 감정은 아홉 번 반복되면 사라진대. 나는 혹시 너무 많이 반복해서 이젠 아무 감정도 남지 않은 건 아닐까? 그래서 이렇게라도 말해보는 거야. 누가 듣든 말든 혼잣말이라도 괜찮다고 생각했어.